오, 내셔널 지오그래픽. 오, 오.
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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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호자의 실제 가시래요. 저기 있는 네, 가시인가 보네요. 오쪽. 아, 엄마 목이. 어, 이건 뭐죠? 한 개 챙겨가볼까? 안녕하세요. 헬로티비의 헬로입니다. 오늘은 강화도 이제 연미정에 왔는데요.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저 끝에 보이는 산 보이시죠, 여러분? 저기가 바로 북한 땅입니다. 이쪽에 북한이 안 넘어오나 안 넘어오나 감시하는 이 군인 기지가 있네요. 내려볼게요. 이제 좋은 연미정을 이제 떠나고 강화도 여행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동물들과 교감을 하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냥 동물을 사랑하고 좋아합니다. 파, 파카 파카. 오!
잡아서 그 안쪽을.
와!